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주시면 제가 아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 예산은 취등록세 포함 2,500, 용도는 패밀리카 겸 나들이용, 월 유지비는 세금 제외, 유류비 보험료 월 30 이하인데 뭐 제가 구독자님의 연식도 모르고 사고 이력 이런 것도 모르기 때문에 보험료는 사람마다 차이가 너무 심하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월 30만원 이하면 뭐 키로수가 높진 않으셔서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유 비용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디자인은 SUV, 세단, 옵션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것, 뭐 통풍 시트, SUV면 전동 트렁크, 어댑티브 크루즈 그런 게 있을 것 같고, 현재 05년식 뉴 SM5를 운행하고 있어서 어떤 차량을 타도 신세계 백화점이다. 중고차는 올해 10월, 내년 3월 안으로 희망인데, 야 이거 지금 녹화가 2월 2일인데 업로드가 언제 될진. 부부가 모두 재택근무라서 1년에 8,000km 미만, 일반적인 사람들의 평균 주행거리 한 절반을 살짝 넘는 그 정도 운행량이고, 아이 계획이 있어서 0살, 4살까지 5년 동안 운행할 계획이며 이후 판매하고 차량 변경 예정. 5년 정도 굴리더라도 뼈아픈 감가가 없는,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 0원부터 2천만원 정도까지, 뭐 2천 초입후까지 요런 현대기아차 중고차는 감가 방어가 정말 폭탄이기 때문에, 야 가격이 이게 말이 돼? 아직도 이렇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방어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사실 현대기아차 어떤 걸로 구매하셔도 그 정도 가격대에선 감가 방어가 잘 되는 편이다. 다만 아이 계획이 있으신 거잖아요. 아이를 낳아서 지금 키우는 제 입장에선 무조건 SUV다. 세단 가능하긴 해. 근데 제가 중형급 세단, 대형급 세단, SUV 이렇게 세 대를 운용하고 있는데 대형이든 중형이든 세단은 그냥 불편해. 패밀리카로 쓰기. 애기 그 유모차 있죠? 유모차 넣고 뺄 때도 불편하지. 유모차 한 개 박았을 때 캐리어 한 개가 빠듯하게 들어가는, 어디 놀러 갈 때도 항상 불편해. 근데 SUV는 승차감 이런 게 아쉽긴 하지만 그냥 짐을 있는 대로 다 때려 넣어도 너무 넉넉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요것저것 다 굴리는 제 입장에선 아 그래, 아이 계획이 있다면, 아이가 있다면 세단보단 SUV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다. 세단 충분한데? 라고 말씀하신다면 뭐 아이 하나에 부모 둘 원룸에서도 살 수 있지, 그렇게 따지면. 그런데 원룸에서도 살 수 있다는 거지 권장사양은 아니잖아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평소에 자주 알아보는 또 그 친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그 친구 알아보기 전엔 투싼을 봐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었었는데 얘는 21년식에 9만 킬로, 차값은 2350, 영업 이력 없고 사고 이력도 없는 요런 친구인데 현대기아차 아직 풀 체인지를 하지 않은 현역 친구들은 얘가 지금 페이스리프트를 해서 팔리는데 뭐 곧 풀 체인지 하겠지만 어쨌든 현역 모델이라서 수요가 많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가격 방어를 너무나도 잘한다. 거의 10만 킬로 육박했는데 감가가 한 1000 얼마밖에 안 됐어? 요런 느낌에다가 여러분들이 정말 싫어하시는 듀얼 클러치 변속기, 저 개인적으로는 좋아해요. 듀얼 클러치 차량을 선호합니다. 왜냐면 연료 효율도 좋지, 주행할 때 딱딱딱딱 변속 타이밍 빠르지, 성능 좋지. 저는 좋아하는데 일반인들 좀 요령 없는 양반들이 타면 딱 울컥거리는 타이밍에 악셀 전개하거나 딱 빼거나 아무튼 그게 좀 있는데 그걸 잘 못하는 일반인들은 듀얼 클러치 타면 야, 차가 말을 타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매번 그런 건 아니어도 클러치 쪽에 문제가 생기면 그래도 돈백이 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 때문에 다른 건 다 좋아. 얘가 지금 최고 등급 인스퍼레이션이거든요. 보시면 풀 사이즈 계기판도 있지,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2열에도 열선, 블랙 하이 글로시 장식, around 모니터, 하이패스, 열선 가죽 핸들, adaptive cruise control, 그냥 옵션이 거의 다 들어간 친구인데 요 투싼에선 인스퍼레이션 등급만 확인하시면 옵션 다른 거 생각할 필요가 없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패키지가 있긴 한데 그것까지 꼭 챙기실 필요는 없고 투싼에서 1.6 가솔린 터보에서 인스퍼레이션 등급 이륜구동 구매하시면 변속기 쪽에 살짝 고질병이 있을 수도 있다. 요거 말고는 엔진 자체도 이것저것 다 돌려 쓰는 거라서 큰 문제도 없고 다 괜찮긴 한데 아직 풀 체인지가 되지 않아서 감가를 even하게 먹지 않았음. 이 정도 키로수면 적정가 한 1,800원 됐어야 되는데 아직 2,100이야. 그리고 변속기 요 두 가지 때문에 투싼은 구매해도 뭐 상관은 없어. 도로에 빠글빠글하게 굴러댕기잖아. 그냥 변속기는 그럴 수도 있다. 자동차를 굴리면서 그 정도의 고질병은 그냥 탈만해. 엔진이 막 랜드로버처럼 어느 날 시동 걸었더니 펑 하고 터지고 그런 거 아니잖아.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괜찮은 선택지인데 강력 추천하기에는 또 영상의 실효가 바뀔 수 있는 그런 요소기 때문에 이런 선택도 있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이 친구랑 껍데기만 다른 이 스포티지는 투싼보다 살짝 늦게 나온 만큼 감가도 덜 되었고 비슷한 가격이면 투싼보다 옵션 구성도 조금 더 떨어지기 때문에 아직까지 중고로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은 아닌 것 같다. 차라리 이 전 모델을 1000만원 초입부에서 보는 게 훨씬 맛있는 선택일 것 같고, 투싼은 풀 체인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 늦어봤자 내년 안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때쯤 구매하시면 여기서 감가 퍼센티지가 한 15%, 20%그 정도가 더 떨어져서 1000만원 중후반대가 되면 그때 맛있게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 메인으로 알아보는 친구는 전에 또 알아봤던 산타페 TM인데 얘는 19년식에 11만 킬로, 차값은 2140으로 오늘 예산에서 살짝 더 여유로울 수 있는 친구다. 특히 얘는 최고 등급이었던 인스퍼레이션이라서 팰리세이드 직전에 최고급 산타페 1에서 왕창 팔아먹다가 어느 정도 팔리니까 팰리세이드 출시를 딱 이러면서 뒤통수를 아주 세게 갈겼던 그런 친구인데, 보시면 BMW M 스포츠나 뭐 벤츠의 AMG 라인 이런 SUV들처럼 휀다, 뭐 범퍼 가니쉬 플라스틱으로 들어가던 친구들이 도장면 색상에 맞춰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검정색 친구들은 그 플라스틱이나 도장면이나 멀리서 봤을 때 거서 거기여서 별로 차이가 없지만 흰색 친구들은 이게 도장이냐 플라스틱이냐 검정색이냐 흰색이냐 이거에 따라서 차가 좀 더 도톰해 보이는, 거의 도톰도톰 열매급으로 도톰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흰색 차량이 상당히 맛있는 것 같다. 여담인데 제 지인 중에 요거 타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런데 배우자한테 똑같은 차를 사줬어. 그래서 부부가 똑같은 차를 타고 다녀. 야, 참 재밌죠? 보통 똑같은 거를 사는 양반들이 있나? 제 기억상엔 없는데 똑같은 차를 두 대나 굴리는 그런 양반들이 있는 걸로 봐서 딱 이 모델인데 이 색깔에 차가 구렸으면 그런 선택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한번 드는 친구고요. 뭐 제가 늘 설명드리는 부분이지만 한 10만 킬로 전후 중고차 갖고 왔다면 국물류는 싹 한번 바꿔주자. 뭐 엔진오일, 오일 좋은 거 써도 뭐 10만원 전후하고, 냉각수 여러분들 잘 안 보시는데 냉각수도 순정으로, 현대기아차 순정으로 나오는 거 있죠? 그걸로 바꾸시는 걸 권장드리는 부분이고, 냉각수도 뭐 한 3, 4년에 한 번은 바꿔주시는 걸 그래도 권장드리고 싶고, 일반인들 보면 냉각수 절대 안 바꾸고 타는 것 같아. 제가 뭐 그렇게까지 많은 자동차를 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거로 업을 하고 있으니까 평균보단 많이 본다고 생각을 하는데, 냉각수 진짜 바꾸는 차가 거의 없을 정도로 문제가 생기기 전까지. 다른 것도 중요한데 전 차주가 뭐 이렇게 바꿨다 이렇게 해서 내역을 남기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를 너무 믿지 마세요. 그냥 아, 이 사람은 무조건 안 바꿨다 생각을 하고 내가 바꿔야지. 엊그저께도 다른 차량 디퍼렌셜 오일이란 걸 전 차주가 바꿨대. 그런데 좀 찜찜해서 바꿔보려고 딱 따니까 이게 웬걸 바꾸질 않았네. 그러니까 전 차주가 뭘 이렇게 바꿨다 하는 것들 중에서 진실도 있겠지만 거짓도 있을 것이다. 확인이 좀 어려운 부분은 그냥 바꿨어요 이러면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갖고 와서 소모품은 내가 바꿔준다. 한 바퀴 돌린다. 변속기 오일, 엔진 오일, 뭐 기타 국물류들 한 바퀴 본다는 생각으로, 뭐 패드야 이런 거 보이잖아요. 얼마나 남았는지. 제가 겨울에 윈터 타이어 끼란 소린 절대 안 해. 그냥 유통기한 5년 되기 전에, 타이어 thread 다 되기 전에 사계절이라도 똑바로 바꿔줘. 요게 제 바람입니다. 윈터 타이어 나는 절대 바꾸라고 말 안 해. 왜냐? 일반적으로 내가 타고 다닐 때 평소에 타는 타이어도 안 바꾸는데 무슨 윈터야. 진짜 차들 보면 엊그저께도 2015년식 아반떼였는데 타이어도 딱 출고 타이어였어. 그러면 10년 된 거잖아요. 이미 유통기한을 아득히 넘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서 한 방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타이어는 돈 아끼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진짜로 여러분들 비싼 타이어가 좋습니다. 비싼 타이어 꼽으세요. 윈터 꼽으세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가성비로 해도 돼. 국산차 어차피 막 부시면서 달리는 거 아니잖아. 막 M3 이런 거 아니잖아. 고출력 차량 아니잖아. 그냥 한국 타이어 키너지 요 정도만 딱 달아줘도 사이즈에 따라 다르겠지만 얼마 안 비싸잖아요. 한번 바꾸면 오래 쓰는 거니까. 막 미쉐린 PS4 이런 거 아니니까. 그냥 윈터까지 절대 안 바르니까 유통기한 됐다면, 다 달았다면 타이어는 바꿔주는 게 나의 목숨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 친구도 인스퍼레이션이라서 현대기아차에서 인스퍼레이션은 그냥 옵션 거의 다 들어간 등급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요 당시에는 완전 풀 사이즈 계기판은 없었어. QM6를 상당히 많이 닮았던 요런 7인치인가 요런 계기판이 돼 있고, 말뚝 기어봉 있고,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천연가죽 시트, 메모리 시스템, 상당히 넓은 2열 공간. 어쩌면 BMW X5 막 GLE 그런 친구들보다 훨씬 넓은 공간성. 물론 그만큼 든 게 좀 없긴 없어. 까보면 많이 한숨이 나오긴 하는데 공간이 넓잖아. 럭키비키 하잖아. 그런 느낌. 그리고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 어댑티브 크루즈. 제가 요번에 거제도에서 점심에 12시 40분에 출발했는데 서울에 11시 40분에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휴게소 들어갈 때 말고는 악셀 브레이크 밟질 않았다. 핸들도 그냥 손가락만 올리고 있었다. 앞만 보고 있었다. 뭐 때문에? 어댑티브 크루즈 덕분에. 다음날 일어나는데 피곤하긴 하지. 집중을 하니까 운전에. 그런데 발모가지랑 허리가 괜찮은 거야. 악셀 브레이크를 안 밟으니까. 알아서 가다서다 하니까. 오히려 중간쯤에 이거 없어서 악셀 브레이크 하루 종일 밟는 양반들은 지쳤나봐. 막 오락가락 하면서 쫓아와. 근데 얘는 그냥 앞 차량 쭉 따라가기 때문에 그냥 내가 정신만 차리고 핸들 조향이든 악셀 브레이크든 밟아야겠다 생각만 하고 있으면 크게 위험하지 않으니까. 물론 요즘 최신형 차량들이 조금 더 똑똑하긴 해. 얘는 5년이 넘었다 보니까 그때랑 이때랑 기술이 그래도 차이가 있긴 해. 그래도 충분히 쓸만하다. 있는 거 없는 거 하늘과 그냥 땅 차이다. 요거 선택하면 발모가지가 주인아 고마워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다. 그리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SUV 옵션의 꽃 전동 트렁크, 그리고 around는 없지만 그냥 후방 카메라. 요때 당시까지만 해도 모니터가 좀 작긴 작았죠. 코나랑 똑같은 사이즈였으니까. 그리고 레인 센서, 하이패스 포함, 눈부심 방지 룸미러, 그리고 천장에 보드라운 스웨이드도 되어 있는데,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 애기들이 이거 신기하다고 그림을 그려줬다가 그러면 아빠는 나중에 세차할 때나 뭐 할 때나 그 그림들을 이렇게 결 반대로 다시 이렇게 바꿔주는 그런 가내 수공업도 필요한 그런 천장이다. 그리고 당연히 2열 열선이 있는데 요건 아까 투싼 재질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딱 들어가는데 요 산타페는 그런 거 없죠. 현대기아차가 인테리어 재질에 신경을 쓰기 시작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다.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이런 거는 기본으로 다 있고, 그냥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난한 SUV 했을 때 쏘렌토랑 쌍두마차로 선택할 수 있는 국밥 한 사발 싼타페 TM이었습니다. 그래서 2140만원짜리 싼타페 인스퍼레이션 등급 19년식 11만 킬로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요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그 후기형 탐켄치보다는 그래도 전기형이 깔끔해서 인테리어가 좀 아쉽긴 해. 인테리어가 후기형에 비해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외관 아직 깔끔하기 때문에 4점을 줬고, 내구성, 오늘 거 가솔린이라 얘기했었나? 가솔린인데 뭐 8단 변속기와 함께 그렇게까지 내가 오일 교체 주기만 좀 짧게 잡아주면 한 6, 7천 잡아주면 그렇게까지 문제없고, 그냥 새는 데 있으면 막아주고 바꿔줄 거 있으면 바꿔주고 딱 그 정도로 운용해도 크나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4점. 성능은 옵션 좋지 덩치 좋지 다 좋긴 한데 2.0 터보지만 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주행의 안정성이나 정숙성, 가속감 요런 데서 전체적으로 다 아쉬운 그런 느낌을 받아서 3.5점을 줘봤습니다. 원래 기준이었으면 4점을 줬어야 되는데 요건 약간 제 기분에 따라가는 것 같고, 가격은 얘가 지금 한 40% 정도 감가가 됐는데 야, 6년 된 차에 10만 킬로 넘었는데 40%밖에 안 됐어 라는 생각이, 물론 2140 주고 사서 한 5년 타다가 1000만 원에 던져도 가성비 너무 좋아. 뭐 다 괜찮긴 한데 그래도 살짝 아쉬워서 3.5점. 유지비는 실제 연비 한 리터당 9km, 10km 그 정도 나오고, 어차피 주행거리가 많진 않으시니까 큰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또 4점 주기엔 살짝 애매해서 3.5점. 이제 좀 보수적으로 줘야지 맨날 오각형 주는 것 같아서 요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어쩌면 가장 많은 오답을 보여줬던 이 차량인데 오늘은 조금 더 쉽게 내봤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